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마라 중독.
진짜 배고파. 아, 인사하세요. 목소리 나갔어요. 술 많이 먹어가지고.
어제 너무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난 거예요?
너.
저, 제가 엄청 신났다고요?
그래서 나도 신났어.
네? 신난으로? 어제 많이도 먹었다. 마라탕. 엄청 맑네. 먹겠습니다. 미쳤다.
땡기면 먹을게. 계속 신났어야 되는데 마지막 감성적인 척했어, 셋 다.
뭐 신발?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릴까?
황현이 고추가 맛있어. 계속 손이 왔다 갔다 하네?
괜찮아요.
너 신한이잖아.
토스.
근데 왜 수수료?
토스, 어플 토스잖아요. 신한 게 아니라.
아, 신한 어플이 없어?
응, 언니 신한 어플 있어요?
어.
뭐예요, 그거? <laughs>
여러분, 저렇게 멍청해요.
출, 출, 출금.
출금 알림도 있고 입출금 가능한 어플도 있지 당연히 은행 거.
아, 입출금 알림은 문자로 받거든요? 언니는 문자로 받아요? 그거 아니에요?
난 앱으로 받아요.
헐, 대박. 알려주세요. <laughs>
창피하게 이럴 거야?
대박이네. 뭐야, 나 왜 몰랐어. 맨날 돈 내고 입출금 확인했는데. 한 건당, 문자 한 건당 이십 원.
왜 저래요?
아니에요, 그거?
그거 아니야.
그래서 아, 왜 신한은 그런 게 안 나오냐 그랬었는데. 헐, 대박이네. 저처럼 멍청한 사람 또 있겠죠?
어. 모르면 물어봤어야지. 왜 안 나오지 하고 혼자 생각하지 말고.
갑자기 무슨 앱이지? 찾아봤는데 내가 다 앱? 없던데. <laughs> 없던데. 화나요?
아니야.
지금 잠깐 화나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조금 답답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왜 화나? 화가 왜 나? 이거 해.
장기 미사용인데? 입출금 확인할 수 있는 거? 아까 알림이도 확인할 수 있잖아. 아, 보낼 수 있는 거? 와.
아니, 왜 그게
언니는 굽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아! <laughs> 오늘 서리문은 몇 번 맞을까? <laughs> 그녀는 결국 운동화를 샀습니다.
뒷발이, 뒷발이 나왔어요.
밟아줘야죠. <laughs> 오늘 한번 밟아야겠다. 네? 저기 가볼래요? 스타일 난다? 스타일 난다.
나도 자켓 박시한 거
자켓? 완전 박시한 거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알죠?
똑같은 거 사겠네.
색깔만 다르게? 너무 싫다. <laughs> 절로 돌아요.
되게 싫어한다.
어? 헐.
원래 있었는데 어디 갔어?
멀리.
임블리 닫았어요.
멀리. 아니, 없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엔. 뭔지 알죠?
집중을 안, 집중을 안 해서 그래. 집중을 안 해서, 집중을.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와, 와, 와. <gasps> 대박이다, 진짜.
우와, 우와, 우와.
동묘 도착!
<laughs> 누굴 찍는 건지.
사람 진짜 많다.
그렇게 치명적이게 돌아본다고? 엄청 열심히 하죠, 쇼핑을.
여기 있네. 너무, 너무 크죠, 어깨가. 아, 근데 이거는 근데 빳빳하지 않아서 어깨가.
어.
그치?
어, 깜짝이야. 아, 어깨가 이상하네?
눈이 돌아갑니다, 진짜. 그쵸? 너무 많아, 옷이. 진짜 많아.
생로랑인다. 어. 어깨 이런 느낌인가 봐.
맞아요.
어, 겟됐어요.
내 자켓만 보고 있어. 올리 자켓.
나, 내 말이.
어허. <laughs> 있잖아, 있잖아, 세장 오천 원? <laughs>
<laughs> 잘 따라하는데.
고무고무!
이렇게 들으면 돼?
맞아요.
흘렀어.
어우, 사람.
근데 일 분 이상을 못 들고 있겠는데.
<laughs> 미쳤어. <laughs> 심장이 지금 몇 번을 쿵한지 모르겠네.
한 세 번 정도?
진짜 조심성 없죠, 언니? <laughs>
나한테 한 질문이야?
어, 네. 내 심장. 없나 봐. 조금 지쳤어요, 사실.
나는 팔이 지쳤어. <laughs>
겟!
겟했어요?
<laughs> 동묘 스타일. 봉지.
봉다리.
<laughs> 봉다리 스타일. 어, 힘들어. 지쳤어. 피곤해. 너무 목말랐어.
여러 개.
그러니까.
쇼핑 삼 차전.
삼 차전 힘들다.
힘들다. 명동을 다시 왔다. 명동을 또 왔다.
동묘 갔다 또 왔다.
배가 고프다.
배는 왜 고프냐? <laughs> 나도 고프다.
진짜 배고파. 어, 맛있는 냄새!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텐션 다시 올라갔다.
안 싱거워.
그럴 것 같아. 으아, 맛있어. 어떡하지?
맛있었어? 응.
음!
맛있지?
내 스타일. 어, 뜨거워. 음, 맛있어. 아.
사 차전입니다.
아, 찾아.
난 일로 올라가야지.
<laughs> 아, 찾아. 아, 집에 가고 싶어요.
나도. 밥 먹었어. 괜찮아.
배불러니까 조금 힘이 나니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보고
빠르게 가자.
빠르게 이, 지금 이 언니만 건졌거든요.
그러니까요.
자꾸 딴 길로 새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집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카드가 열린다. 지갑이 열린다. <laughs> 쇼핑 끝! 집에 갑니까?
야스. 힘드니까.
집에 갑니다.
가요.
안녕.
Never know how much I love you. Never know how much I care.